동기부여 삼육오 인천상륙작전 맥아더 장군. 인천상륙작전은 맥아더 장군이 육이오 전쟁 때 한강전선 시찰 후 상륙작전 필요성을 인식하면서부터 계획이 이루어졌습니다. 미 해군 정보장교인 클라크 대위를 중심으로 한 선발대가 상륙작전 하루 전날 팔미도에 잠입해 등대를 점등함으로써 대규모 함정의 항해가 가능해졌고 상륙작전 시작의 신호탄이 되었습니다. 적의 배후를 공격한 인천 상륙작전의 성공은 불리한 상황에 있던 국군과 연합군에게 승기를 잡게 했습니다. 부산을 함락하려던 북한군의 공격을 무산시켰습니다. 인천 상륙작전은 세계 전쟁사에서 수세에서 공세로 전환한 가장 뛰어난 극적인 작전이었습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천 상륙작전은 오천 대 일의 확률을 이겨내고 맥아더 장군이 만들어낸 기적이다. 천구백오십 년 구월 십오일 자정, 작전명 크로마이트, 바로 인천 상륙작전이 개시된 날입니다. 한국 전쟁 중 가장 드라마틱한 순간인 인천 상륙작전. 그 숨막히는 작전을 성공시킨 사람은 맥아더 장군이었습니다. 그리고 맥아더 장군의 뒤에는 한국인으로 구성된 연합군 소속의 스파이 부대, 숨은 영웅들, 켈로 부대가 있었습니다. 켈로 부대원들은 가족과 고향을 뒤로 하고 목숨까지 걸고 임무를 수행했던 것입니다. 만약 켈로 부대가 없었으면 인천 상륙작전은 실패했을 것이다 라고 군사 전문가들은 밝히고 있습니다. 켈로 부대 외에도 인천 상륙작전을 성공시키기 위해서 연막작전으로 인천의 반대 지역인 동해 영덕 장사리 해변 일대에서 칠백칠십이 명의 학도병 특공대가 상륙작전을 수행했습니다. 이 연막작전으로 북한군의 눈과 귀가 쏠리는 사이에 맥아더 장군의 위대한 인천 상륙작전이 전개된 것입니다. 이렇게 인천 상륙작전의 성공 뒤에는 이름 모를 수많은 무명용사들의 희생과 헌신이 있었던 것입니다. 무명용사들의 명복을 빕니다. 맥아더 장군의 명언 몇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노병은 결코 죽지 않는다. 다만 사라질 뿐이다. 어떤 일이 있어도 용기를 잃어서는 안 된다. 용기는 역사를 이끌어간다. 참된 힘은 너의 너그러움에 있다는 것을 항상 명심하라.
기습이야말로 전쟁에서 승리하는 가장 긴요한 요소이다. 나이를 의식하지 마라. 사람이 가장 중요한 자산이다. 자신만의 스타일로 주목을 끌어라.